저는 3시즌 유입이거든요. 그러니까 정확히는 2시즌인데 2시즌 할 때는 아 이거 노잼이야 하면서 안 했었거든요. 그때는 제가 게임 딱 썰을 풀자면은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되게 좋아했습니다. 유치원 때부터. 야후, 꾸러기, 게임월드, 주니버 네이버, 동물농장 이런 거 존나 그냥 다 휩쓸고 다녔거든요. 어느 정도로 게임을 좋아했냐면은 제가 이제 인생에서 처음 한 온라인 게임이 겟앰프드인데 겟앰프드 계정 생성 날짜가 2005년도예요. 제가 98년생인데 2005년이면 제가 7살 유치원 토끼반 때 겟앰프드 아이디를 만들었던 소리예요. <laughs> 이 정도로 게임에 미치도록 살았어요. 진짜 오지게 많이 했거든요. 많이 돌려서 했죠. 막 메이플도 하고 진짜 클래식, 그냥 메이플 클래식, 던파 클래식 이런 거 엄청 했어요. 바우트 이런 게임, M게임, 귀혼 이런 거 그냥 죄다 돌아가면서 그냥 다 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아니야 너 무시하지 마. 그때 던파는 진짜 갓게임이었어. 너가 엘븐가드 넘어서 핸돈마이어 가가지고 어둠의 썬더랜드 2000골드 내면서 이제 쩔받고 네가 하늘성 가가지고 이제 지그하르트 잡은 다음에 딱 부유성해서 그 눈깔 잡으면은 니네 이거 모르면은 던파를 전공게임이라고 취급하면 안 돼. 너네는 그 메이플 6갈래 길 그게 난 없었던 때부터 했어. 말도 안 되는 거야 6갈래 길. <laughs> 무조건 리스 항구에 떨궈주고 갈라면 알아서 가 이거였어. 와 얘네들 이거 모르네. 애들 어리구나. <laughs> 아무튼 자 얘기가 했는데 다시 돌아와서 이제 내가 아마 초등학생 5학년 때였을 거야. 아니야 중학생이 되겠다. 이제 중학생 2학년 때 롤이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어요. 근데 그때는 그렇게까지 안 핫했거든. 근데 이제 같이 개대마다 형들이 있었는데 그 형들이 롤을 하러 간다는 겨. 아예 그게 뭔데 나도 찍먹이나 해보자 이러면서 그때 PC방에서 롤을 다운받았어요. 그땐 롤이 PC방에서 안 깔려있는 수준이었다니까. 그 다운받으면서 이제 봤죠. 챔프 뭐가 있고 어떻게 하는 건지. 근데 그때 이제 제일 첫 픽했던 게 이거였어요. 이 친구. 이 친구 일러스트가 이게 아니라 진짜 개 구린 일러스트였어요. 보이세요, 님들? 이때 이거였어요. <laughs> 이게 애니비아야. <laughs> 이거 이때 와, 얘 존나 마음에 든다. 걔 멋있겠다. 근데 롤 초보가 뭘 알겠어. 신발 3포션에다가 마나템 올리라지 아무것도 몰랐어. 그때 인벤 공략 보고 하라는데 인벤이 어딘지도 몰랐고 그냥 미드 가래. 미드 갔어. 근데 이때 애니비아 마나 소모량이 미쳤거든요. Q를 딱 던졌어. Q를 던졌는데 마나가 그냥 3분의 1이 댕공 하고 날라가. <laughs> 쿨 돌았잖아. 쿨 돌았으니까 한 번 더 던져. 근데 또 mana가 댕공 날라가. 이런 식으로 그냥 Q 3번 던지니까 mana가 없어. 집을 가래. 마나 없으면. 라인 복귀해서 Q 3번 던지고 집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<laughs> Q 3번 던지고 이딴 식으로 게임을 했어요. 진짜 뭔 AI도 안 할 만한 플레이? 그런 걸 했어요. 제가 롤을 시작한 날짜가 렝가가 출시한 날이었거든요. 출시하고 일주일 뒤면 로테이션으로 돌잖아. 그래서 이거 로그인 화면에 있던 앤데 얘 한번 해봐야겠다 하면서 렝가를 픽했거든요. 근데 렝가 존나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뒤져야지. 존나 죽었지. 엄청 죽었어요. 그래서 이제 같이 개뎀하던 형이 겟앰프드가 좀 이제 그 채팅이 매콤해요. 막 패드립이 기본 장착일 정도로 엄청 심해. 욕 엄청 하고 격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그 친한 형이니까 친한 형이 나한테 막 패드립을 박는 거지 막. 그럴만도 한 게 내가 렝가로 21death를 박았어요 그때. <laughs> 그때 이제 욕 뒤지게 쳐먹고 아 나는 씨발 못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나 내 인생의 롤은 여기까지다 이러면서 이제 롤을 딱 손절했어. 근데 개뎀이 점점 맛이 갔어요. 막 상자템 존나 뿌리고 막 말도 안 되는 막 액세서리 내놓고. 그래서 아 더 이상 개뎀도 이제 답이 없구나. 이제 어디로 떠나야 되나 이러다가 이제 딱 1년 뒤에 보니까 롤이 존나 올라와 있는 거야. 롤이 그냥 점유율 1위고 막 이래. 그래서 아 다시 해볼까 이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그때가 이제 시즌 3였어요. 레포데는 제가 예전 전에도 한번 썰 풀었는데 튜브를 맨 처음 시작했을 때가 레포데랑 롤을 같이 했었어요. 레포데 막 애드온 맵 탐방해서 올리고 막 이런 거. 지금은 다 비공개 처리해놨는데 왜냐면은 제가 진짜 유튜브 개 좆밥일 때라 막 프레임도 막 영상 프레임 30프레임 나오고 마이크도 구지고 그냥 자막도 이상하고 그래갖고 못 봐주겠더라고. 내 흑역사. 그래서 그냥 다 지워버렸어. 아마 찾으면 있긴 할 텐데 비공개 처리를 해둔 거라. 흑역사 한번 뒤져볼까? 오랜만에?